안녕하세요. 예닥TV 황의경원장입니다. 저희 예라인 클리닉이 skin and body 안티에이징 클리닉을 표방하고 있는 것 아시죠? 피부나 body에 안티에이징 될 만한 시술들을 연구하다 보니 녹는 실인 폴리디옥사논 실을 시작하게 된 것이 벌써 12년째입니다. 요즘에도 예라인 클리닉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시술 중에 하나가 실리프팅인데요. 요즘에는 실리프팅과 PRP라고 하는 자가열 재생술을 병행하는 것을 많이 권해드리고 시행하고 있답니다. 실은 피부 및 조직의 얼개 역할을, 자가열 재생술 주사는 얼개를 채우는 골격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2000년대 초반에 녹지 않는 실로 앞터스 리프팅을 많이 했었었는데요. 실이 녹지 않으니 효과가 오래 갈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측두근의 압박으로 인한 두통이나 dim플이 생겼을 때 실을 제거하기가 용이하지 않아서 폴리디옥사논이라는 녹는 실로 리프팅을 하기 시작했답니다. 이렇게 생겨있는 돌기가 달린 코그실이나 이렇게 생겨있는 돌기가 없는 민자실이나 회오리실이 피부 및 지방 조직에 들어가게 되면 지방 및 피부 근막과 피부층을 견인하여서 리프팅을 해주기도 하고, 또 피부 진피층에서 콜라겐을 만드는 섬유아세포라는 세포를 자극해서 콜라겐 생성이 촉진되어서 리프팅과 탄력이 증가하는 시술이랍니다. 물론 피부와 지방 조직을 견인해서 리프팅을 시켜놓았을 때 시술 후 바로 리프팅이 되었던 대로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것은 아니랍니다. 시술 후에는 오히려 조금 붓는데요. 잘 붓는 분들은 광대가 커져 보일 수도 있답니다. 하지만 1주에서 2주 정도 지나고 붓기가 가라앉으면 점점 라인을 잡아가면서 예뻐지다가 제일 얼굴형이나 탄력이 좋아지는 때가 3, 4개월 사이인 것 같아요. 굵은 실들은 8에서 12개월, 얇은 실들은 3에서 4개월 사이에 녹기 시작하는데요. 실이 녹기는 하지만 실 주변으로 생성되었던 콜라겐 조직들이 피부를 지지해 주어서 탄력과 리프팅이 유지되는 원리랍니다. 자료가 2개 모이면 비교할 수 있고 3개 이상 모이면 경향을 파악할 수 있어서 데이터로 쌓이게 된다고 하는데요. 열심히 실리프팅을 해오면서 파악한 경향은 확실히 실리프팅이라는 물리적인 자극이 피부 표면에서 진피층이나 피부 근막을 자극해서 콜라겐을 생성하는 써마지나 고주파, 울쎄라 계열의 초음파보다는 효과가 강하고 오래 간다는 것입니다. 저희 병원에 오래 다니셨던 고객님들은 많게는 4회까지 받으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분들은 실이 녹고 또 리프팅 효과가 극대점보다는 조금씩 약해져서 다시 시술을 받으시는 것이죠.
하지만 아주 인상적인 것은 오래되었고 실은 녹았지만 처음에 많이 늘어졌던 심술주름이나 얼굴 비대칭 개선되었던 부분들은 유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는데 더 노화되지 않고 유지되거나 젊어진다면 안티에이징의 목표 달성은 된 것이 아닐까요? 무분별하게 디자인에 따르지 않고 과격하게 실을 넣으면 콜라겐 생성도 불규칙적으로 울퉁불퉁 균일하지 않은 형태로 보일 수 있겠지만 디자인의 동일성을 가지고 일정한 층의 실을 넣게 되면 아주 매끈하고 자연스럽게 실도 잘 안착이 되고 피부의 리프팅과 잔주름 개선 효과까지 볼 수 있답니다. 실리프팅에 대한 이해가 되셨기를 바래요. 예라인에서 시행하는 회오리 실을 이용한 탄력 리프팅을 보여드리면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이렇게.